안녕하세요. 존폴티비의 삐약입니다. 여러분들은 주얼리를 하신다고 하실 때 어떻게 매장을 선택하시나요? 저 삐약이가 좋은 상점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일반적인 주얼리 매장은 백화점, 편집숍, 브랜드, 주얼리 공방, 종로 삼 가 이렇게 주로 많이 선택하실 텐데요. 첫 번째, 백화점에서는 백화점 자체에서 심사를 거쳐 입점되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고 차후 몇 년간 사라질 위험이 적습니다. 두 번째, 편집숍은 흔하지 않은 개성만점 주얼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편집숍 엠디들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다면 제품 선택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브랜드 매장. 해당 브랜드의 다양한 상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만 전국에서도 내가 산 주얼리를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주얼리 공방. 하나밖에 없는 주얼리를 맞춤 제작이나 리세팅하거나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진열되어 있는 상품을 구매한다면 약간의 가격 흥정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몰라요. 다섯 번째, 종로 삼 가. 주얼리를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여보셨을 거예요. 서울 종로에 있는 대규모 주얼리 상가 밀집 지역입니다. 전국에 있는 대부분의 금속 주얼리들이 만들어져 나오는 곳이기도 하지요. 공장들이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량 생산되는 디자인을 구비해 놓는 경우가 많아서 기본적인 디자인이나 유행 중인 제품을 구매할 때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좋은 상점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상점의 크기, 직원 수, 회사 이름만을 기준으로 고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작은 상점이라도 내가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해주는지, 서비스가 좋은지 등등 좋은 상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기본적인 좋은 상점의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우선 디스플레이 상태가 좋아야 합니다. 쇼케이스는 상점의 얼굴이라고 생각해요. 쇼케이스 안에 주얼리가 잘 관리되어 있다면 기본은 갖춰진 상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가격. 가격만으로 판단해선 안 됩니다. 제품을 만드는 과정과 방법에 따라 판매가가 달라지고 특히 금 제품일 경우 같은 디자인이더라도 중량 차이가 난다면 당연히 가격 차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칠십 퍼센트 할인 등의 과장된 할인 행사를 삼백육십오 일 끊임없이 하거나 세일 문구가 상점 내에 여기저기 붙어있다면 진짜 세일이 아니라 할인가가 원래 판매 가격일 수가 있어서 좋은 품질의 주얼리가 아닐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상점의 전문가가 상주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제품 수리와 고객 관리 방침이 확실한 곳일수록 구매 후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에이에스나 소통에 있어서 편리하고 상담의 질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좋은 매장 고르셔서 행복한 주얼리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